무교병을 만드는 것은 아주 쉽습니다.
다.키움 연구소.
성경적 무교병을 어떻게 만드는지 오늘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종려절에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올라가시고 가서 유월절을 준비하라. 동이바는 여인을 통해서 마가다락방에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만찬 성찬식을 준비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에 나오는 마지막 만찬 성찬식에 무교병을 만들었습니다. 하나님 계명은 쉽습니다. 신명기 3장에 하나님 계명은 쉽다 했습니다. 출애굽 때도 무교병을 만들어 보는데 무교병은 급속히 만들어야 됩니다. 먼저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 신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묵상해서 깨달은 말씀으로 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물에서 만물을 만드셨습니다. 물은 곧 하나님 순수한 말씀 흐름을 따라 살라는 뜻이 밀가루에 물을 붓고 이 소금을 넣으라고 했습니다. 소금은 곧 화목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소금을 넣지 않으면 맛이 어우러질 수 없고 화목하지 않으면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구운 밀가루에 물을 붓고 소금을 붓고 구운 기름을 부으라 하셨습니다. 이 기름은 바로 성령의 기름, 기쁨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항상 주 안에서 기뻐해야 됩니다. 이것을 신속하게 섞어줍니다. 잘 어울리게 농도를 너무 무르지도 않고 딱딱하지도 않을 정도로 농도를 맞춰주면서 이 가루가 엉키지 않은 상태까지 좀 빠르게 저어주고 잘 가루가 섞인 다음에 그대로 기름종이에 접시에 부어줍니다. 그리고 화덕, 그리고 그 애굽에서는 화덕이 있었는데 지금 전자시대 전기 화덕, 전자레인지와 오븐이 바로 옛날에 화덕과 같은 일을 하는 것입니다. 섞어서 전자레인지는 10분 정도, 오븐은 섞어서 한 13분에서 5분 정도. 무교병을 만드는 것은 아주 쉽습니다.
자, 이게 오븐에서 구워진 빵입니다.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에서 만들어진 무교병입니다.
순수한 누룩을 전혀 섞지 발효제를 섞지 않습니다. 칼 가지고 무교병 만드는데.
받침 구름과 받침 베개가.